안녕하세요. 오래가는 임플란트 박재국연합치과입니다. 진료를 했을 때 결과가 되게 좋을 수도 있지만 안 좋을 수도 있죠. 물론 제가 이제 교과서에서 배웁니다. 이렇게 하면 안 좋은 결과가 생기니까 이건 안 되고, 저렇게 하는 게 훨씬 더 유리하기 때문에 힘들지만 이렇게 진료하는 게 맞고 라고 배우고 학습해서 그렇게 진료를 하기 때문에 실패율이 많이 적긴 하지만 그래도 실패가 있죠. 실패한 원인을 생각을 해보면 교과서에 가르쳐준 대로 했는데 제가 좀 미흡한 거예요. 아니면 환자분이 관리를 덜 했거나 해서 실패한 경우도 있겠지만, 교과서에 나오지 않는, 전혀 예측하지 못했던 부분에서 또 실패가 생기기도 하죠. 배워야죠. 그래서 내가 미흡한 게 있는지 그걸 고치려고 노력할 거고요. 그 다음에 내가 교과서에서 배우지 않았던 거지만 경험이 많다 보니까 이런 부분은 조심해야겠구나, 신경 써야겠구나 하는 부분이 생기면 역시 실패한 그 결과에서 배울 거 아니에요. 그래서 오래가는 임플란트를 만들어내겠죠. 저희 박재국연합치과에서도 임플란트를 많이 하기도 하지만 또 많이 실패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 퍼센트가 1, 2% 정도가 되고, 그게 논문에 나오는 거에 비하면 엄청 적은 개수이기 때문에 오래 갈 수 있다라고 보장을 하는 거고요. 수술을 잘한다고 자랑도 하고 이게 유튜브도 하지만 실패하는 경우가 있는데, 오늘 보여드릴 이 케이스들은 많이 좀 특이해요. 전혀 예측하지 못했던 거고, 그 다음에 교과서에 나오지도 않았던 거고 한데 실패했어요. 원인은 임플란트 자체에 문제가 있다 생각을 하고, 이 임플란트 자체에 문제가 있는 거를, 임플란트 종류는 제가 선택한 거잖아요. 여러 가지 모양, 여러 가지 표면 형태, 여러 가지 제조회사, 수백 수만 가지 종류가 있는데 이 임플란트를 택해서 시술했던 이유는 실패율이 적을 거라고 했는데 이렇게 실패하는 경우도 꽤 있어요. 그래서 요즘에는 이게 해결이 돼 있어서 4, 5년 전부터 임플란트 종류를 바꿨고 해결이 돼 있기 때문에 나아지긴 했지만 교과서에 나오지 않는 실패한 이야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임플란트의 특징을 보면 맨 뒤에 있는 임플란트예요. 그래서 씹는 힘을 많이 받습니다. 그래서 망가질 가능성이 높은데, 요거는 지름이 4.1mm짜리 임플란트를 심었는데요. 이게 백인들한테는 표준 사이즈예요. 좀 굵은 건 4.8mm를 쓴다, 4.1mm는 90 어금니에서 충분히 버틴다라고 말을 하는데 한국인은 안 맞더라고요. 책에는 안 나오는 얘기였죠. 또한 표면 처리가 조금 더 진보된 걸 쓰고 나서부터는 많이 줄어들었는데 표면 처리의 문제인 것 같기도 해요. 처음에 임플란트가 뼈랑 안 붙어서 생긴 문제가 아니라 처음에 임플란트는 뼈랑 잘 붙어서 그래서 잘 썼는데 몇 년 뒤에 가서 갑자기 뭉개지는 거예요. 그래서 빼고 다시 다른 걸로 바꿨습니다. 빼고 더 굵은 임플란트를 바꿨고요. 이 뼈 폭이 허용하는 구간 내에서는 제일 굵은 걸로 4.8mm로 바꿔서 튼튼한 걸로 바꿨고, 표면 처리가 바뀌었고, 이 주름선 자체가 더 많은 걸로 바뀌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최근에 이렇게 임플란트 종류가 바뀐 뒤로부터는 이런 일이 안 생기고 있어서 다행이다 생각을 하고요. 그 원인은 한국인의 식습관, 그 다음에 임플란트 자체의 직경, 그 다음에 임플란트의 위치, 임플란트가 갖고 있는 표면 처리의 능력, 그 다음에 thread가 갖고 있는 개수랑 관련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4, 5년 전부터는 이게 드물게 있다가 많아지기 시작하면서 고민을 많이 하던 시점에 7, 8년 전에 임플란트 종류를 바꾸고 나서부터는 명쾌한 답이 있어서 다행이긴 하지만 아직도 이렇게 실패하는 경우도 좀 있네요. 다음 그림도 보겠습니다. 이분도 보시면 맨 뒤에 있는 임플란트고 가는 걸 심었잖아요. 그래서 또 망가졌습니다. 이렇게 좀 더 나사선이 더 많은 걸로 바뀐 요 최근의 제품들은 잘 안 망가지는데 이거 잘 망가지더라고요. 그래서 몇 년 동안 썼는데 결국 망가져서 다시 임플란트를 했고요. 이렇게 더 굵고 표면이 더 있는 걸로 바꿨습니다. 다시 또 최근에 또 왔던 분인데요. 이 임플란트도 보면 맨 뒤에 있죠. 좀 가늘었어요. 그래서 문제 생긴 거를 빼고 임플란트를 했는데 이분은 좀 다른 원인이 또 하나가 좀 약간 있었어요. 요 부분이 치아 뿌리더라고요. 치아 뿌리가 좀 남아있던 걸 몰랐던 거죠. 이렇게 뼈에 보면 비정상적으로 좀 더 이렇게 하얗게 단단해 보이는 부분들이 생겨요. 그래서 이거를 뭐라고 하냐면 특별한 이유 없이 뼈가 단단해진다, 병적인 건 아니다 이렇게 말을 하는데 그걸 예측했던 부분인데 엑스레이가 더 기계가 더 좋은 걸 바뀌면서 보니까 여기에 뿌리가 남아있었고 이게 염증이 되면서 이쪽 부분에 뼈가 녹았더라고요. 그래서 이쪽 부분만 뼈가 담당하려니까 망가졌죠. 그래서 이것도 빼고 다시 임플란트를 했습니다. 더 굵은 걸로 심었고 이쪽 부분에 뼈가 녹아있길래 뼈 이식을 했고 이쪽 뿌리는 빼냈죠. 이렇게 해서 망가졌던 임플란트를 또 대체했던 케이스였습니다. 이분도 보시면 맨 뒤에 있는 임플란트가 한 개짜리였고요. 요건 두 개가 붙어있죠. 가는 임플란트였고 맨 뒤였고 예전에 쓰던 임플란트여서 역시 망가졌고요. 이렇게 빼고 바로 대체해서 좀 더 굵고 그 다음에 주름살이 더 많이 있는 임플란트 종류로 바꿨습니다. 이분은 요 임플란트를 하기 전에, 이거 최신형 임플란트거든요. 그래서 요거 하기 전에 이쪽도 이가 없는 사이에 이쪽으로 주로 저작을 많이 했을 것 같은데 결국 그러니까 이게 없다고 하면 이게 최후방 치아였잖아요. 그러니까 힘을 많이 받겠죠. 반대편도 치아가 없으니까. 그래서 이렇게 가느다란 임플란트가 망가져서 다시 대체를 했고요. 최근에는 이렇게 맨 뒤쪽에 여유가 되면, 뼈폭이 여유가 되면 더 굵은 걸로 심으려고 노력을 해서 요즘에는 이런 실패율이 안 생기고 있습니다. 그래서 더 굵고 최대한 길면서 뼈폭이 허용한 굵고 긴 걸로 임플란트를 바꿔 심었고요. 이렇게 해서 저작할 수 있도록 환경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이 경우도 보면 세 개의 임플란트가 연결되어 있는데 이렇게 다 뼈가 녹았어요.
그래서 처음 몇 년은 4년 5년 동안 잘 썼는데 이렇게 망가지는 경우가 생기다 보니까 대체하는 방법을 찾아야겠죠. 그래서 빼고 임플란트를 다시 준비합니다. 이렇게 이를 뺐습니다. 그리고 뼈이식을 좀 더 해서 더 굵고 긴 임플란트로 바꿔 심으려고 노력을 할 것 같아요. 오래가는 임플란트를 지향하는 박재국 연합치과도 임플란트 망가집니다. 망가지는 케이스가 좀 있고요. 그런데 그것도 교과서에 없는 내용이었지만 이렇게 되는 케이스들이 모이다 보니까 이거에 대한 원인과 그 다음에 해결책을 고민하게 돼서 최근에는 4, 5년 전부터 임플란트 종류를 다른 걸로 바꿨고, 그래서 강한 저작력이 생겨도 버틸 수 있는 상황을 만들어냄으로써 이런 일이 생기진 않고 있어요. 다행히도. 이전에 유튜브에서 설명드렸던 임플란트를 기준으로 뼈가 녹는 게 이렇게 점진적으로 조금씩 녹아내려가는 방식의 잇몸병, 치주병이 걸리는 임플란트가 있고요. 저희 병원은 수술할 때 좀 꼼꼼하게 하기 때문에 그런 일이 거의 발생하지 않아요. 단 이렇게 바케스 모양으로 임플란트 주변을 따라서 뼈가 완전히 녹는 바케스 형태의 뼈가 녹는 방식이 많이 생기는데, 그림에서 보는 것처럼 뼈가 이렇게 이렇게 조금씩 녹아내려가는 방식이 아니라 요만큼 임플란트 표면을 따라서 끝까지 다 내려가서 바케스 형태로 푹 퍼낸 것처럼 뼈가 녹아버리는 현상이 생기는 문제가 생기고요. 이게 학회에서는 발표가 되진 않았어요. 근데 저희 병원에서 워낙 많이 생겼던 케이스라서 이런 경우를 제가 20년 하면서 한 100케이스 정도는 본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원인이 뭔지를 찾아낸 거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한국인의 식습관, 굵은 임플란트여야지만 가능하고, 그를 위해서는 표면 처리가 좋아야 되고 thread가 많아야 되는 가설들을 세우고, 그렇게 해서 바꾼 임플란트 종류로는 이 문제가 다 해결이 된 거예요. 오래가는 임플란트를 지향하는 박재국 연합치과에서는 과거 치료했던 케이스의 실패에서 모범 답안을 찾아서 더 나은 답을 계속 제시하면서 환자분들에게 좀 더 오래가는 임플란트를 제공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실패한 걸 창피하지만 보여드리면서 역시 오래가는 임플란트는 박재국 연합치과다. 그리고 책임지고 진료하고 더 좋은 제품으로 환자분들에게 제공하고 있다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오늘 이 영상 만들었습니다. 실패가 두려운 게 아니라 실패를 숨겨놓고 또 다른 일을 하는 게 문제인 거죠. 저희는 실패가 많지 않기 때문에 그걸 보여드리고 극복한 그 답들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역시 오래가는 임플란트 믿을만한 치과 박재국 연합치과였습니다. 감사합니다.